여기서 슬로우로 칠 거니까 빠르게 안 칠 거니까요. 천천히 칠 거예요. 예. 예, 요렇게 되겠네요. 예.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이 각도 잡기가 그만큼 어려워요. 그 횡단은 좁을 때가 더 치기 쉽다는 뜻입니다. 예. 지금까지 한 거는 횡단 A형, 조금씩 조금씩 내린다, 이, 이 표현이죠. 예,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보면 음, 기준선은 대략 이 정도에서 이 정도고요. 떨어야질 타겟선 요 정도 되겠네요. 이렇게 요 정도 되겠네요. 예, 공이 뭐 여기 있으나 이쪽에 있으나 이쪽에 있으나 별 차이는 없어요. 예, 좀 더 기울기가 생기면 생길수록 좀 빠른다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좀 빠르다, 좀 빨라야 된다. 안 그러면 내려가니까, 예, 쑥 내려가 버리니까 조금 빠르게 친다. 이렇게 좀 빠르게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자, 요렇게 치는 것이 횡단 A형입니다. 도표를 보시면 도표는 기본 도형이고요. 그 도표를 바탕으로 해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